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합병에 제동이 걸리면서 국내 항공업계는 위기지만 에어부산으로서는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요구하는 분리 매각을 하기 더 좋아진 상황이 되는 건데 이럴 때일수록 선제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분석입니다. 윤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미국 법무부가 대한항공의 아시아나 항공 인수를 막기 위해 소송 제기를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과 한국 간 여객과 화물 운송 경쟁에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앞서 유럽연합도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합병에 대한 부정적 견해를 보이면서 합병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합병을 위해서는 유럽연합과 미국, 일본의 심사를 넘어야 하는데 유럽의 벽을 넘지 못하면 사실상 합병은 어렵습니다. 국내 항공업계로서는 위기지만 에어부산만큼은 기회입니다. 합병되면 에어부산은 통합 엘씨씨로 흡수되면서 분리하기 어렵지만 불발하면 아시아나가 유동성 확보를 위해 자구책으로 에어부산을 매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재무 구조의 어떤 건전성 강화를 위해서는 자기 자산을 갖다 매각을 해야 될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는 매각할 수 있는 거리가 에어부산이 가장 유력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지역에서 이 기회에 좀 더 선제적으로 거점 항공사 존치를 위해 노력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법적 제도적인 이런 부분들을 검토해서 빨리 에어부산을 분리 매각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지역의 거점 항공사로서 에어부산이 오히려 더 성장과 육성을 할 수 있도록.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합병으로 이 년 넘게 심사를 진행하면서 그 사이에 끼어 성장 날개가 꺾였던 에어부산. 당장 오는 팔월 유럽연합의 최종 심사 결과에 따라 그 운명도 크게 달라질 전망입니다. KNN 윤혜림입니다.